안녕하세요. 토스팀 리더 이승건입니다. 네, 토스는 회사라기보다는 그냥 같이 일하는 팀인 것 같아요.
지금 팀원이 총 몇 명이나?
1000명입니다. 사실 저도 토스하기 전에 8번 정도 망했었거든요. 저한테는 토스가 9번째 제품이라 누군가 저한테 필요한 조언을 해줄 수 있었으면 너무 좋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저는 지난 제 11년간의 경험에 빗대어 시장에 얼마나 반응이 좋을까를 기준으로 많이 볼 것 같습니다. 너무 딱딱했죠.
아니, <laughs> 어떤 아이디어였으면 좋겠다라고 기대하시는지.
굉장히 많은 수의 사람들에게 되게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는 서비스들이었으면 좋겠어요.
지금의 토스가 그렇듯이 그런 거죠. 많은
토스는 아직 더 갈 길이 먼.
젊은 나이로 출연을 하시게 되셨는데 혹시 본인은 어떤 역할을 하게 될 것 같은지.
네. 새로운 시대 정신과 새로운 세대들이 요구하는 서비스에 대한 니즈에 대해서 의미 있는 기여를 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어요. 약간 노잼이었던 것 같아요.